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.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.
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이 합한 사람이니라.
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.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.
보고는 무슨
자, 그럼 선생님이 어, 단어 몇 개를 가릴 거예요. 그러면 혹시 단어 몇 개 가렸는데 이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, 암송할 수 있는 친구 있어요?
상황은 고맙길래.
네. 아니면 마지막으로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오늘 이렇게 인터넷 앞에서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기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희가 비록 어, 서로 얼굴을 보진 못하지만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